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대통령 김대중의 노벨 평화상 수상에 이은 여성 작가 한강씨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 선정에 대해 북한 엘리트 경제관료 출신 탈북자인 김태산 전 체코 주재 북한 무역부 대표가 한국이 받은 두 개의 노벨상은 모두 원칙에 어긋나고 공평하지 못했다라면서 다시 반납해야 할 부끄러운 한국인 노벨상 두 개라고 혹독하게 비판했습니다. 김태산 대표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게시한 글에서 과거 김대중의 노벨 평화상 수상과 관련해 망해가던 북한 김일성 가문의 독재를 3대까지 연장시켜주고 2300만 북한 동포에게 극심한 고통의 시간과 노예 생활을 30년간 더 연장시켜준 것이 어떻게 노벨 평화상감이란 말인가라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김대중은 북한 주민의 철천지 원수이며 한국 국민의 피와 목숨을 앗아가게 만든 반역자이며 북한이 핵폭탄을 만들게 한 중죄인이라면서 김대중은 노벨 평화상이 아니라 전범자로 국제심판을 받아야 할 자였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김태산 대표는 그러면 한강은 노벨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라면서 아니다. 심의 변질된 노벨 문학상 심사위원회와 한국 현대사를 왜곡하려는 종북좌파가 결탁해서 만들어낸 더러운 정치적 합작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좌파는 물론 일부 멍청한 보수 중에도 소설은 소설일 뿐이고 픽션일 뿐이라는 어리석고 무식한 주장을 하는 자들이 있다면서 이런 어리석은 인간들 때문에 경제대국인 한국이 거지나라 북한에게 사상적으로 점령당해 질질 끌려다닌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김 대표는 결론적으로 일본이 물리학상과 화학상, 생리의학상들을 휩쓸어갈 때 북한 국민이 겪는 극심한 고통과 굶주림의 대가로 또 한국 군인들과 국민이 바친 귀중한 목숨의 대가로 받은 김대중의 노벨 평화상과 그에 동조한 한강의 노벨 문학상은 노벨상의 역사에 남겨진 부끄러운 오점이라면서 그리고 언젠가는 꼭 반납해야 할 한국 좌파들의 부끄러운 역사적 증거라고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탈북 엘리트인 김태산 대표가 밝힌 다시 반납해야 할 부끄러운 한국인 노벨상 두 개라는 제목의 글 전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이라는 여성 작가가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 응당 나라의 경사로 기뻐해야 할 일인데도 오히려 남남 갈등을 더욱 부추기는 꼴이 되어서 난리가 났다. 물론 종북 좌파와 멍청하기 짝이 없는 일부 보수라는 자들도 한강을 추켜 세우지만 나는 북한 주민의 입장에서 한국이 받은 두 개의 노벨상에 대해 말해본다.
종북좌파가 그리도 미워하는 일본은 노벨상을 30명 넘게 받았다. 일본이 받은 노벨상은 전 세계가 인정하고 존경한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겨우 2명이 받았는데도 왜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가? 원래 상이라는 것이 진짜로 받아야 할 사람이 받는다면 말이 없지만 상을 받을 자격이 없던가 특히 감옥에 가야 할 인간이 오히려 상을 받는다면 이거야말로 상을 준 자도 상을 받은 자도 사회의 질타를 면치 못한다. 한마디로 인간 세상에서 제일 원칙적이면서도 공평해야 하는 것이 상벌관계다. 그렇게 놓고 보면 한강이 받은 두 개의 노벨상은 모두 원칙에 어긋나고 공평하지 못했다. 김대중이 받은 노벨 평화상도 한강의 노벨 문학상도 원칙에 어긋나고 공평하지 못했다는 뜻이다. 솔직히 김대중에게 노벨상을 준 것은 노벨 평화상의 원리 원칙에 심히 어긋나는 매우 한심한 것이었다. 망해가던 북한 김일성 가문의 독재를 3대까지 연장시켜 주었으며 2300만 북한 동포에게 극심한 고통의 시간과 노예 생활을 30년간, 즉 한 세대를 더 연장시켜 준 것이 어떻게 노벨 평화상감이란 말인가. 그리고 다 굶어 죽어가던 북한의 군사 깡패들을 살려주어서 한국의 죄 없는 박왕자 씨를 쏘아 죽이고 한강의 연평도를 포격하여 군민을 사살하고 천안함을 폭침시켜 46명의 해군 장병을 죽게 만든 죄인 김대중이 무슨 놈의 평화상 대상자인가? 광신자에게 돈을 퍼주어서 전 세계가 북한의 핵 위험 속에 놓이게 만든 자가 무슨 평화주의자란 말인가? 한마디로 김대중은 북한 주민의 철천지 원수이며 한국 국민의 피와 목숨을 앗아가게 만든 반역자이며 또 북한이 핵폭탄을 만들게 한 중죄인이다. 따라서 김대중은 노벨 평화상이 아니라 전범자로 국제심판을 받아야 할 자였다. 김태산 대표는 이렇게 김대중의 노벨 평화상에 대해서 통렬히 질타한 뒤 이어서 한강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 선정에 대해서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그러면 한강은 노벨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가? 아니다. 심히 변질된 노벨 문학상 심사위원회와 한국의 현대사를 왜곡하려는 종북좌파가 결탁해서 만들어낸 더러운 정치적 합작품이라고 나는 당당히 말한다. 한강이 쓴 책들이 과연 한국 국민과 자라나는 어린이들을 올바른 인간으로 또 애국자로 이끌어줄 만한 가치가 있는가? 아니다. 오히려 자라나는 어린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주고 또 한국이 남남 갈등으로 자멸하기를 바라는 북한의 대남 전략에 동조하는 책이다.
좌파는 물론 일부 멍청한 보수 중에도 소설은 소설일 뿐이고 픽션일 뿐이라는 어리석고 무식한 주장을 하는 자들이 있다. 이런 어리석은 인간들 때문에 경제대국인 한국이 거지나라 북한에게 사상적으로 점령당해 질질 끌려다닌다. 인류사회 발전에서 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는 자보다 더 무식한 자는 없다. 좌파는 책의 중요성을 잘 안다. 그래서 한강이 5.18과 4.3 사건을 거꾸로 서술한 책들을 국민과 학생들이 읽도록 만들려고 삼류 작가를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만들었음을 왜 모르는가? 철없던 학생 시절에 김일성의 주체사상이라는 책을 읽은 좌파가 한국을 완전히 깔고 앉은 지금의 현실을 보고도 책은 책일 뿐이라는 어리석은 말이 나오는가? 무식한 자들은 꼭 무식한 소리만 한다. 솔직히 말해서 한강이 쓴 저질스러운 책들이 1900년대 러시아의 톨스토이나 미국의 로버트 프로스트, 영국의 조지 오웰 같은 위인들이 펴낸 책들과 견줄 만한 가치를 갖고 있나? 여러분, 참고로 한강의 책이 얼마나 문제가 있나 하면 가수인 김창완 씨가 전에 한강의 소설 채식주의자를 방송에서 읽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읽다가 도저히 이 책은 더 못 읽겠다, 그렇게 해서 더 읽기를 중단했다는 사실이 최근 밝혀진 바도 있습니다. 얼마나 책 내용이 문제가 있으면 도저히 읽지를 못하겠다, 그렇게 말할 정도였겠습니까? 그리고 한강의 소설 원문과 지금 영어로 번역된 소설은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문에 있던 내용 중에 좀 문제가 될 부분들은 다 빼버리고, 그리고 원문에 없던 내용들 중에 좀 이렇게 어필할 만한 부분은 번역자가 추가로 영어로 넣어서, 그래서 사실상 같은 책이 아니다라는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태산 대표의 지적을 이어갑니다. 아니다. 그 곁에도 못 갈 매우 편향적인 졸작들이다. 그런데도 톨스토이와 조지 오웰, 로버트 프로스트 같은 위인들이 문학상 후보에 오를 때마다 외면하던 노벨 문학상 심의위원회는 왜 보잘것없는 한강에게 상을 주었는가? 이것은 노벨상이 도덕적으로 변질되었다는 증거다. 즉 한강에게 노벨 문학상을 준 것은 5.18과 4.3 사건을 민주화운동으로 정식화하고 5.18 정신을 헌법화하려는 종북들이 짜고 만든 작전이다. 종북좌파의 손바닥에서 놀아나는 줄도 모르고 무슨 나라의 큰 영광이요 뭐요 하며 떠드는 보수 우파들은 제발 정신을 좀 차리자. 돈과 정치 모략에 놀아나는 노벨 평화상과 문학상이 이제는 인류에게 해로운 존재로 변질되었다.
일본이 물리학상과 화학상, 생리의학상들을 휩쓸어 갈 때 북한 국민이 겪는 극심한 고통과 굶주림의 대가로 또 한국 군인들과 국민이 바친 귀중한 목숨의 대가로 받은 김대중의 노벨 평화상과 그에 동조한 한강의 문학상은 노벨상의 역사에 남겨진 부끄러운 오점이다. 그리고 언젠가는 꼭 반납해야 할 한국 좌파들의 부끄러운 역사적 증거다. 이렇게 탈북 엘리트인 김태산 대표가 통렬하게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한강의 노벨 문학상 수상자 선정과 관련해서 현재 호주 시드니에 살고 있는 여성 지식인인 신숙희 박사가 권순활TV에 기고문을 보내왔습니다. 신숙희 박사는 거짓 문학은 역사를 왜곡한다. 그리고 그 명성과 파괴력은 비례한다면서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은 좌익의 국제적 문화전쟁이 완성된다는 의미인가. 스웨덴 한림원은 노벨 정신을 회복하라, 이렇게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신숙희 박사의 기고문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문학은 역사를 왜곡한다. 그 명성과 파괴력은 비례한다. 필자는 대학 강단과 병행, 문학의 등단, 호주 한인 한 신문사에 8년간 칼럼을 기고한 적도 있다. 세 권의 수필집도 발간하였다. 그러나 박통 탄핵 이후부터 수필이나 일반 글 쓰는 것이 너무나 사치스럽게 여겨 정치 칼럼만 쓰고 있다. 책 두 권의 분량은 미발표로 저장되어 있다. 모국에서 부정선거가 자행되고 사법, 의회, 정치, 사회, 언론 등 모든 체계가 불법과 법치 파괴로 마치 유사 전체주의 국가로 흘러가는 상황에서 일상의 소소한 일들을 낭만적으로 쓴다는 것에 죄의식을 느꼈다. 미국의 트럼프와 해리스 간의 치열한 대선전은 거의 내전을 방불케 하고 한국에선 이재명과 문재인 사법처리가 초읽기로 시작되는 소위 위기의 10월, 한 여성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 소식으로 축하와 반론으로 온 나라가 떠들썩하다. 한국 최초 노벨 문학상 수상이라니 얼마나 대단하고 축하할 일인가. 정말 축하할 일이고 하고 싶었다. 그러나 뭔가 이상하다는 정치성 촉감은 있었으나 아직 읽지 않은 책을 논평하는 것은 상식이 아니고 최소한 여성 특유의 섬세한 문학적 가치는 높아 노벨상을 받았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소년이 온다라는 5.18 사건, 그리고 작별하지 않는다라는 제주 4.3 사건을 배경으로 하여 수상에 기여했다고 한다. 순수한 어린 광주 시민과 제주도민을 진압군과 미군정이 잔혹하게 학살했다는 내용이라고 한다.
이게 사실이라면 역사적 사실적 측면에서는 객관성이 부족하다. 4.3과 5.18은 아직도 북한의 민중봉기로 조작한 대남 공작인지 순수 민주화 운동인지 의견이 분분한데 그 소설이 피해자 측의 억울함만 강조되었다면 역사적 왜곡은 다른 이슈로 봐야 하지 않을까. 얼마 전 우연히 4.3 사건에 조예가 깊은 목사에게서 연락이 왔다. 4.3 사건 진실의 책을 번역해서 미 국무성에 보내려 한다고 했다. 효과적 전달을 위해 20페이지 분량으로 요약하는 과정에서 4.3 사건을 충분히 알게 되었다. 관련 좌파 단체는 이미 10만 청원을 받아 미 국무성에 보내 보상 청구를 한 상태라고 한다. 이들의 목적은 4.3 사건을 유네스코에 등재해 이승만 정권과 미 군정을 학살자로 세계적 인정을 받으려 한다는 것이었다. 필자는 이 사실에 어쩌면 전 세계를 대상으로 5.18보다 더 심각한 일을 벌이고 있다고 판단, 보고서를 속히 마무리하려는 차에 한강 수상 소식을 듣게 되었다. 10월 13일 스카이데일리 기사에 의하면 한강 작가에 대한 노벨상 수여는 DJ 평화상 스캔들을 덮으려는 후속 공작이라는 주장이다. 이 기사는 2016년 2월 3일 노르웨이 국영방송인 NRK의 와일드 헬레센 기자의 한국인 망명자 우리는 노벨위원회를 속였다를 번역한 것이다. 스카이데일리 기사는 김대중의 노벨상 공작 프로젝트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8년간 일했던 국정원을 퇴직하고 2000년에 미국으로 망명한 김기삼 재미 변호사의 책 내용을 소개한 글이다. 김기삼 변호사는 NRK와의 인터뷰에서 이것은 역사상 가장 큰 뇌물 사건 중 하나일 수 있다라고 말했다. 김대중 전 대통령 당시 국가정보원은 노벨 비밀 프로젝트의 한국팀을 운영했다. 이 팀은 노벨위원이자 오슬로 주교였던 군나르 스톨세트와 노벨위원회 사무총장 겸 노벨연구소 소장이었던 룬데스타트 두 사람을 속이고 조종했다라고 그는 주장한다. 김 변호사는 올해 자신의 노벨 평화상 타기 공작 폭로책이 영어판에 이어 한국어판 출판을 계획하고 스카이데일리가 연재하는 데 대한 노벨위원회의 반응이 한강의 문학상이라고 생각한다. 수상작 발표 일주일여를 앞두고 급하게 결정된 것 같다. 논란을 덮으려 더 큰 것을 터뜨리는 전형적인 전술인데 이번에 아무래도 실수한 것 같다며 한강에 대한 문학상 수여는 노벨위원회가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또 한 번 우롱하고 있는 처사라고 씁쓸해했다. 여성 위주의 소수국가이면서 K컬처로 부상되는 한국에 주어야 한다는 시대적 흐름도 한몫 했으리라 짐작한다. 세상이 이렇게 평등해지고 우리 국력도 신장돼 53세 젊은 여성이 한국 문학계가 목에 걸이도 외치던 노벨 문학상까지 수상, 정말 크게 자랑할 경사일 수도 있다.
한편 그람시가 말한 좌익들의 전술전략 문화전쟁에서 타깃당한 순진한 젊은이들을 아직도 해석이 분분한 4.3과 5.18 본질을 왜곡한 채 공산폭동의 요소보다 악마한 미군정과 이승만 정권, 전두환 정권을 태어나지 말아야 할 정권으로 왜곡할 의도는 없었을까? 순수 문학마저 영원한 좌익 연구 세력화 고착화를 통한 전체 독재국가 권력 유지라는 그들만의 유토피아를 그리는 의도는 정말 없는가? 언제까지 이런 사기 정치인들의 공작에 문학마저 놀아날 것인가? 아름다운 전라도와 호남인은 언제까지 자신들의 명예로운 민주화 운동을 당당히 오픈하지 못하는가? 왜 이런 경사로운 일이 국민을 화합하는 길에서 오히려 점점 멀어지게 할까 하는 서글픈 마음으로 한강의 수상을 바라본다. 뭔가 거대한 악의 세력에 세워진 허구가 화려한 축하 박수 뒤에서 세월이 흘러 역사평가가 객관적으로 나면 와르르 무너질 것 같은 예감은 지나친 것일까? 한강의 기적으로 쌓아올린 대한민국의 명예가 한강의 거짓으로 국제적으로 손상되지 않을까 염려된다. 결코 좌우 이념 지방색 등 왜곡되고 편협한 생각이나 같은 여성으로 질투로 쓴 글은 절대 아님을 밝혀둔다. 이렇게 신숙희 박사가 기고문을 보내왔습니다. 신 박사 기고문의 가장 마지막 문장에 한강의 기적할 때 그 한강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의 산업화 혁명에 따른 한강을 말하는 거고, 뒤쪽에 한강의 거짓, 여기에는 이번에 노벨 문학상 수상자로 선정된 여성 작가 한강을 지칭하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권순활TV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